직장 내 괴롭힘 인정받는 게 결코 쉽지 않다. 신고하면 다 되는 게 아니다. 신고하면 다 보호를 받고, 솔직히 말하면 이게 제가 아는 특정 진영에서 진짜 이런 일이 많이 있거든요. 신고하고 계속해서 내가 어떤 나의 고통을 호소해도 모든 사람은 이거에 대해서 객관적 평가를 다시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사람 앞에서 얘기만 안 할 뿐이지. 예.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게 없어요. 예. 자기 검열을 할 수밖에 없는 파트입니다. 저는 사실 이게 정상이라 봐요. 누군가 징계를 받아야 되고 또는 누군가 불이익한 걸 받아야 되고 보호를 받아야 될 일인데 이거를 그냥 열어주게 되면요. 신고하는 사람이 신고할 땐 재밌고 좋을지 몰라요. 예. 근데 거꾸로 똑같이 당합니다. 그거. 제가 정말 많이 봤거든요. 신고자 수준에서 역신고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. 나중에 뭐 회사만 논하는 거예요. 마음대로. 나중에 둘 다 다 잘라요. 나중에. 예. 써있죠. 신고인이란 신분이 종료되면 얼마든지 피신고인으로 바뀝니다. 요즘 이 공공기관에서 제가 그냥 맨날 봅니다. 맨날. 예. 한 시대가 지나가면 또 똑같은 이유로 다 신고합니다. 서로. 예, 결코 좋은 거나 바람직한, 예, 현상이라 볼 수 없죠. 예. 자, 조금 더 계속 좀 보죠. 예. 그래서 이성적으로 행동하게 마인드 컨트롤 필수. 제가 뭐라고 딱히 하나 안 적어놨는데 당연히 내가 내 말을 들어줄 거라는 말, 그런 거를 좀 적어두세요. 아, 나는 이걸 내가 관철시키기 위해서 나한테 필요한 게 무엇이고 내가 가져가야 될 게 무엇이고 내가 아직 이 수준에까지 안 찼으면은 아직까지는 신고가 어렵겠네. 그럼 다음에는 이 수준까지 차는 증거를 모아오고 이 수준까지 차는 스토리텔링을 만들어서 오겠다. 좀 이런 이성적 접근을 하시란 얘기예요. 예. 나 힘들어요. 막 옆에 울부짖지 뭐 이거 안 된다고 이거 이렇게 해봐야. 예. 제가 좀 안타까운, 이게 왜 안타깝냐면은 그냥 막 들이붓다 보면 나중에 진짜 것도 가려져요. 그러니까 진짜 진짜 이 사람 억울한 일 있어도 그걸 안 보게 돼요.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진짜 괜찮은 두세 개를 가져와야 그 사람한테 관심이 생기면서 이 사람 신고거리가 얘기가 뭔가 들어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가는 거지. 막 터무니없는 거 막 100개까지 막 때려 붓다가 막 그 중에 이건 문제 있네요. 이렇게 가는 건 되게 힘든 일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프레임에 걸려들지 않게 신고자는 늘 조심하셔야 된다. 예. 그죠? 예. 뭐 마인드 컨트롤 뭐가 있을까요? 자기 검증? 제가 뭐 몇 가지 요소는 한번 뽑아는 볼게요.
자기검증, 자기검열 필요합니다. 인내, 때를 볼 줄 알아야죠. 의지, 반드시 이걸 관철시키겠다는 이성적 의지죠. 예. 뭐 이 정도가 요소가 아닐까? 예. 그리고 요걸 가지고 최종적으로 뭘 하는 거냐면, 이 느낌 뭐냐면 약간 베팅하는 느낌도 있어요. 예. 걸어보는 거지. 이렇게 하면 100% 될까요? 이런 질문이 애시당초 지금 현행에 안 맞다고요. 현행 제도에서는. 예. 그러니까 확률을 올려서 올린 대로 밀어붙여 보는 거에 좀 가까운 구조라는 말이에요. 아까 말했지만 이런 마음가짐을 안 어떤 일이 있냐면 반복적 신고자로 되게 행정 과부하자로 좀 낙인 찍혀요. 이 낙인 효과가 생기면은 예, 좀 정말 진실된 것도 가려진다. 제가 말했잖아요. 네, 내용이 심각 이런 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 드렸고. 예. 아무튼 제가 사실 진짜 강조하는 얘기입니다. 이거는 사실 뭐 그냥 피신고인 쪽도 제가 강조하겠지만 이게 먼저 돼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진짜 상담할 때마다 제일 좀 솔직히 되게 듣기 싫어하는 말 중 하나가 이런 것이 좀 전혀 안 되는 상황에서, 예, 이런 것이 전혀 안 되는 상황에서 이제 그냥 뭐 좀 뭐랄까 제도가 나한테 너무 해주는 게 없네요 이런 말을 자꾸 하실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 제도뿐 아니라 현행 모든 제도가 좀 그래요.